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채널은 어르신들의 지혜로운 삶의 이야기와 인생 교훈을 전하는 곳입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월 아가씨, 거지 소년과 사냥꾼, 정의, 사랑, 그리고 새로운 삶을 찾아가는 여정. 소월이 시댁 대문을 나서던 날 하늘은 마치 세상이 무너진 듯 퍼붓는 비를 쏟아냈다. 검고 흐트러진 그녀의 머리카락 위로 떨어지는 빗방울은 조금 전 그녀의 얼굴에 날아든 비난의 말들처럼 차가웠다. 음탕한 여자, 가문을 망친 떠돌이 개 같은 것. 윤씨 부인은 그렇게 외치며 죽은 아들의 비단 베개 밑에서 오래된 편지 한 통을 발견했다. 남편과 결혼한 지 겨우 석 달 만에 과부가 된 소월에게 아무도 해명할 기회를 주지 않았다. 그녀의 찢어진 마음의 외침을 들으려는 이도 없었다. 모두가 그녀를 뽑아내야 할 가시처럼 여겼다. 그렇게 여름비 속에서 소월은 떠났다. 집도 재산도 신분도 없이. 소월은 원래 부유한 가문에서 태어나 시를 짓고 예의를 배우며 자란 귀수였다. 하지만 그러한 배경은 하녀처럼 쫓겨나는 수치에서 그녀를 지켜주지 못했다. 굳게 닫힌 대문 뒤엔 묻혀버린 과거가 있었고 그 앞엔 어디로 향할지도 모르는 낯선 길이 펼쳐졌다. 배고픔과 추위로 길가에 쓰러진 그녀를 돌아보는 이 하나 없었다. 단 한 사람, 왜소하고 말라깽이지만 눈빛만큼은 번뜩이는 거지 소년이 그녀 앞에 멈췄다. 그의 이름은 조림. 길거리에서 남은 음식과 동전을 모아 살아가는 그는 누구보다 재빠른 손놀림을 가졌지만 소월에게선 아무것도 훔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묽은 죽 한 그릇과 찢어졌지만 아직 따뜻한 옷 한 벌을 건넸고 이렇게 말했다. 누님, 제 은신처에서 잠시 지내세요. 숲과 외진 절터예요. 아무도 안 와요. 조용하고 좋아요. 그 버려진 절터는 소월의 유랑 인생에서 첫 번째 안식처가 되었다. 그곳에서 그녀는 진복이라는 사냥꾼을 만났다. 어둠처럼 고요한 눈빛을 지닌 그는 마치 모닥불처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는 그녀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묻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절 앞에 약초 바구니와 손질된 산새들을 두고 떠날 뿐이었다. 그렇게 세 사람, 신분을 잃은 아가씨, 거리의 아이, 가난한 사내, 뜻밖의 상황 속에서 서로를 연결해 갔다. 그러던 어느 날 소월은 절의 먼지 쌓인 구석을 청소하다가 과거에 자신을 몰아낸 그 편지를 다시 발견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자세히 읽어보았다. 그 편지는 시어머니가 생각했던 연서가 아니었다. 오히려 훨씬 더 큰 비밀의 조각이었다. 전설 속 보물 황보옥을 찾을 수 있는 지도를 담고 있었던 것이다.
황보옥은 가진 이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전해지는 보물이었다. 편지엔 한 인물의 이름이 언급되어 있었다. 조관. 그것은 조림이 늘 그리워하던 아버지의 이름이기도 했다. 그의 아버지는 정의롭고 학식 있는 선비였으나 윤씨 가문의 음모로 누명을 쓰고 옥사하고 말았다. 그의 죽음은 조림의 가슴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었다. 이제 소월과 조림 모두 진실을 밝히기 위한 이유를 가지게 된 것이다. 그리고 진복 또한 두 사람을 향한 연민으로 이 여정에 함께하기로 결심했다. 보물을 찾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았다. 깊은 숲과 험한 산, 옛날의 함정들, 그리고 조상을 따라 보물을 되찾으려는 윤씨 가문의 추격까지 이 모든 것을 넘어야 했다. 그 여정 속에서 소월은 변화했다. 더 이상 연약한 규수가 아닌 강단 있고 용기 있는 여인이 되어갔다. 무뚝뚝해 보였던 진복도 점차 과거의 상처를 드러냈다. 그의 부모는 지주에게 땅을 빼앗기고 허망한 죽음을 맞았던 것이다. 그리고 조림도 이기적이고 잔망스러운 아이에서 사랑과 희생을 아는 소년으로 성장했다. 결정적인 순간 윤씨 가문의 하수인들이 이들의 야영지를 알아냈을 때 조림은 스스로를 희생하여 그들을 유인했다. 그는 붙잡혀 잔혹하게 고문당했지만 끝내 비밀을 털어놓지 않았다. 덕분에 소월과 진복은 마침내 고대 무덤을 찾아냈고 그곳에서 보물과 함께 조림의 아버지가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다는 증거를 발견했다. 그 후 조림의 아버지를 잘 알던 충직한 관리의 도움으로 이들은 증거를 조정에 전달했다. 진실이 밝혀졌고 권력을 앞세워 약자를 짓밟았던 윤씨 가문은 마침내 법 앞에 무릎을 꿇었다. 조림의 아버지의 명예는 회복되었고 억울한 죽음 뒤에 숨겨졌던 죄악들은 세상에 드러났다. 소월 역시 자신의 억울함을 씻어낼 수 있었다. 해 뜨는 아침 그들이 야영하던 산자락에 앉아 소월, 진복, 조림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들의 눈빛은 평온했다. 보물, 그것이 진짜든 전설이든 그들을 진실로 인도한 셈이었다. 그로부터 1년 후 남쪽의 평화로운 시골 마을, 대나무 숲 옆 구릉지에 조그만 집이 있었다. 아침이면 사냥하는 남자, 오후엔 마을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는 여자, 그리고 장차 가난한 이를 돕는 관리가 되고자 꿈꾸는 총명한 소년이 함께 사는 집이었다. 그들은 바로 진복, 소월, 그리고 조림이었다. 한때 부서졌던 세 조각의 삶은 이제 함께 어우러졌다. 부유하진 않지만 사랑과 정의 속에서 살아가는 삶. 소월과 진복의 사랑은 화려한 장식이나 예식이 필요 없었다. 그저 한 번의 눈빛, 따뜻한 손길이면 세상의 편견쯤은 뛰어넘을 수 있었다. 조림. 한때 자비에 의지해 살아가던 거지 소년은 이제 당당한 포부를 지닌 소년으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는 존재가 되었다. 그는 소월을 누님이라 부르지만 마음속으로는 어머니처럼 따랐다.
과묵했던 진복도 이제 그녀에게는 다정한 말을 아끼지 않았다. 그렇게 한 통의 억울한 편지에서 시작된 이들의 여정은 가장 깊은 상처를 품고도 새로운 시작을 써 내려갔다. 계급도 편견도 더 이상 그들을 가두지 못했다. 남은 것은 오직 진실, 사랑, 그리고 용기뿐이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렇게 말하고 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은 반드시 길을 찾아낸다. 정의는 영원히 침묵하지 않으며 진실한 사랑은 모든 경계를 허물 수 있다는 것을. 유랑하는 아가씨, 거지 소년과 사냥꾼, 봉건사회의 잔혹함 속에서 보물과 정의를 찾아가는 여정. 수월은 한양의 유서 깊은 명문가 출신의 아가씨였다. 그녀의 삶은 시와 비파, 고상한 예절과 고요한 규방으로 가득 찬 안정된 미래로 예정되어 있었다. 가문이 선택한 고귀한 혼처, 윤씨 가문의 도령과의 화려한 혼례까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다. 그러나 인생은 자신이 짠 각본대로 흘러가지는 않았다. 혼인한 지 겨우 석 달 만에 수월은 한밤중에 남편의 집에서 쫓겨났다. 하인들의 멸시 가득한 눈빛과 시어머니의 비명 속에서 음탕한 여자, 네가 내 아들을 죽였어. 썩 꺼져라. 남편의 베개 밑에서 발견된 한 통의 편지가 화근이었다. 과거의 불륜을 암시하는 듯한 애매한 내용이 적힌 그것은 곧 그녀를 파멸로 몰아넣는 증거가 되었다. 누구도 그녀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다. 진실 따위는 관심 없었다. 자식을 잃은 시댁은 희생양이 필요했고 수월은 그렇게 음란한 떠돌이 암캐라 불리며 버려졌다. 거리에서 떠돌던 수월은 가진 것 하나 없이 굶주림과 추위에 시달리다 길가에 쓰러졌다. 그때 그녀에게 식은 죽 한 그릇을 내민 건 조림이라는 이름의 거지 소년이었다. 부모 없이 자라며 남의 동전과 부스러기로 연명하던 아이. 눈빛은 총명했고 입은 재치 있었으며 매서운 세상 속에서도 따뜻한 마음씨를 잃지 않았다. 조림은 수월을 자신이 자주 머무는 폐사찰로 데려갔다. 그곳에서 그들은 진복이라는 젊은 사냥꾼을 만났다. 말수 적고 눈빛은 차가웠지만 그의 목소리는 뜻밖에도 다정했다. 그는 수월의 과거에 대해 묻지 않았다. 다만 그녀가 있는 절에 약초와 사냥감을 놓고 말없이 떠났다. 진복에게 있어 고통받는 자는 누구든 도움을 받을 자격이 있었다. 어느 날 수월은 자신을 파멸시킨 그 편지를 다시 꺼냈다. 이번엔 자세히 읽었다. 그리고 알게 되었다. 그것은 연서가 아닌 오래된 고지도였다. 거기엔 전설 속 황보옥의 상징인 꽃문양이 새겨져 있었다. 수세대에 걸쳐 전해 내려오던 보물의 흔적이었다. 그 편지에는 조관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조림의 아버지의 이름이었다. 조관은 억울하게 반역죄를 뒤집어쓰고 옥사한 가난한 유생이었다. 그를 파멸시킨 자는 바로 수월의 시댁, 윤씨 가문이었다.
수월은 퍼즐 조각처럼 얽힌 진실을 맞춰가기 시작했다. 남편이 왜 이 편지를 감춰두었는지, 왜 갑작스레 죽었는지, 혹시 그 역시 피해자였던 것은 아닐까? 이제 더 이상 의심할 여지는 없었다. 그들은 보물을 찾아야 했다. 금은 보화가 아닌 진실과 정의를 위해. 그렇게 버림받은 아가씨와 고아 소년 그리고 외로운 사냥꾼 세 사람은 함께 여정을 시작했다. 그들은 지도를 따라 미지의 땅을 지나고 덫과 맹수가 도사리는 험지를 건넜다. 여정 속에서 신분은 무의미해졌고 남은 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의지뿐이었다. 수월은 시와 비단만 알던 규수에서 나무를 하고 불을 지피며 산을 넘는 여인으로 바뀌었다. 조림은 남을 속이던 거리의 아이에서 기꺼이 마지막 한 조각을 나누는 소년으로 성장했다. 그리고 진복은 다쳤던 마음을 열고 가족을 잃고 권력에 짓밟혔던 과거와 신념을 이야기했다. 차가운 산속에서 또 하나의 불이 타올랐다. 수월과 진복 사이의 사랑이었다. 거창한 말도 고백도 없었다. 지친 수월을 바라보는 눈빛, 비틀거릴 때 잡아주는 손길, 그 조용한 다정함이 사랑으로 자라났다. 나무 뿌리처럼 단단히 땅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으며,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윤씨 가문은 과거를 뒤쫓는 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고 길을 잃은 조림을 잡아들였다. 혹독한 고문에도 조림은 동료들의 위치를 끝내 말하지 않았다. 그의 희생에 진복과 수월은 분노했고 이제 그들의 목적은 단지 보물이 아니라 조림을 구하고 윤씨 가문의 죄악을 세상에 드러내는 일이 되었다. 그들은 지도의 마지막 지점, 고대의 동굴에 도달했다. 그곳에서 그들은 별처럼 빛나는 황보옥뿐 아니라 조림의 아버지 조관의 자필 기록, 고문 강요 증서 등 진실을 담은 상자를 발견했다. 이 증거들은 수십 년간 은폐되었던 악행을 뒤엎기에 충분했다. 정의로운 대신의 도움으로 그들은 모든 자료를 조정에 제출했고 결국 윤씨 가문의 죄악은 만천하에 드러났다. 조관과 수월의 남편에게 씌워졌던 누명은 벗겨졌고 관련자들은 응당한 처벌을 받았다. 모든 것이 끝난 후 수월과 진복, 조림은 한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그들은 남부의 평화로운 산촌에 정착했다. 진복은 사냥과 농사를 지었고 수월은 가난한 아이들을 위한 글방을 열었다. 조림은 똑똑하고 강단 있는 소년으로 성장해 정의로운 관리가 되기 위한 유학길에 나섰다. 세 사람 모두 한때는 무너졌던 인생이었다. 그러나 서로를 만나 하나의 새로운 가족이 되었고 과거의 상처는 사랑과 진실로 치유되었다. 그리고 그들이 찾은 가장 소중한 보물은 황보옥이 아니라 사랑, 정의, 그리고 다시 태어난 가족이었다. 이 이야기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모험담이 아니다. 그것은 봉건 사회의 잔혹함에 대한 고발이자 사랑과 정의가 어떻게 가장 어두운 절망 속에서도 빛이 되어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언이다.
그리고 마침내 이들이 증명해 보였다. 세상이 등을 돌려도 빈손이어도 용기를 내어 나아가는 자는 끝내 빛을 만난다는 진리를. 서로 다른 삶의 조각들 속에서 한 아가씨가 쓰러지고 한 소년이 일어서며 깊은 숲속에서 피어난 사랑. 어떤 이야기는 꿈으로 시작되고 어떤 이야기는 비극으로 시작됩니다. 이 이야기는 권세 높던 한 귀족 아가씨가 비 오는 밤 시댁에서 쫓겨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소월, 그 이름은 한때 침실 가득 퍼지던 향긋한 침향 냄새와 은은한 시낭송과 함께 회자되었지만 이제는 거리 위를 떠도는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의문의 편지 한 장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외면당했으며 사회가 여성에게 목소리를 허락하지 않던 그 시대에서 치욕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남편은 죽었습니다. 아무도 그 이유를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정체 모를 편지 한 장만으로 시댁은 그녀를 음란하고 남편을 죽인 요부라 몰아세우며 마치 버려진 개처럼 쫓아냈습니다. 그녀는 시장 한복판에서 쓰러졌습니다. 바로 1년 전만 해도 결코 발을 디딘 적 없던 곳에서. 그리고 그곳 인생의 나락에서 그녀는 초림이라는 12살쯤 되어 보이는 거지 소년을 만납니다. 마른 나뭇가지처럼 깡마른 몸이지만 눈빛은 불꽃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소월은 시녀들에게 떠받들려 자라났고 청자 그릇에 담긴 전복죽을 먹고 자란 여인이었습니다. 반면 초림은 이가 빠진 그릇 하나와 절에서 얻은 찬죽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그날 마지막 남은 죽을 그녀에게 내어주었습니다. 마치 신분 차이라는 개념 자체를 모르는 듯이 이렇게 전혀 다른 두 운명이 만났고 그 극명한 차이가 오히려 서로를 이어주는 끈이 되었습니다. 초림은 그녀를 자신이 임시로 머무는 폐사, 폐허가 된 절로 데려갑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산속에 숨어 사는 가난한 사냥꾼 진복을 만나게 됩니다. 진복은 지금까지 소월이 만난 어떤 남자들과도 달랐습니다. 허세도 거짓도 억압도 없었습니다. 그는 그녀가 누구인지 묻지도 않았고 어디서 왔는지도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약과 마른 장작을 두고 산바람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그 무심한 침묵이 오히려 세상의 어떤 위로보다도 더 큰 평안을 주었습니다. 폐사에서 머무는 동안 소월은 자신의 인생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그 편지를 처음으로 제대로 읽게 됩니다. 사람들의 소문처럼 외설적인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를 충격에 빠뜨린 것은 편지에 담긴 이상한 기호들, 손으로 그려진 지도, 그리고 낯선 이름 하나, 조관. 그 이름에 초림은 온몸을 떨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아버지의 이름이었습니다. 바로 윤씨 가문, 소월의 시댁에 의해 누명을 쓰고 감옥에서 죽어간 인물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충격으로 세상을 떠났고 초림은 혼자 남아 희미한 아버지의 기억만 붙잡고 살아왔습니다. 아버지는 정직한 학자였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편지는 연애 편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서였습니다. 악의 세력이 몰락한 전설과 얽힌 황금 연꽃 보석으로 가는 지도를 담고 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 사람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보석이나 금을 찾기 위한 여정이 아니라 명예와 진실, 그리고 억울하게 세상을 떠난 이들을 위한 정의를 찾는 여정이었습니다. 소월, 세 사람은 숲을 넘고 강을 건너며 바위에 새겨진 고대의 기호들을 따라가고 폐허가 된 동굴을 지나고 윤씨 가문의 상금 사냥꾼과 첩자들을 피해 다닙니다. 그 여정 속에서 그들은 서로에게 점점 더 깊이 의지하게 됩니다. 소월은 베개에 향을 뿌리던 여인이었지만 이제는 손수 흙을 파고 불을 지피고 산을 오르며 단 한마디 불평도 하지 않습니다. 진복은 돌처럼 굳은 심장을 지닌 것 같았지만 그녀가 숲을 지날 때 손을 잡아주고 작은 상처에도 조심스럽게 살핍니다. 초림은 비록 어린아이였지만 때때로 어른들보다 더 용감하고 강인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 여정 속에서 가장 값진 보물은 어쩌면 이런 작은 행동들, 비 오는 밤 함께 나눈 한 덩이 밥, 깊은 숲속의 조용한 눈빛, 누군가가 넘어질까 잡아주는 손길, 그 자체였는지도 모릅니다. 소월과 진복 사이의 사랑은 바위 틈에서 피어난 꽃처럼 천천히 조용히 그러나 누구도 꺾을 수 없게 자라납니다. 진복은 귀족이라면 무조건 증오하던 사람이었지만 억울함을 딛고 스스로 일어선 소월을 미워할 수 없었습니다. 소월은 남자들을 두려워했지만 진복에게서는 오직 신뢰만을 느낍니다. 그러나 정의를 위한 여정에서 비극은 결코 비켜가지 않습니다. 어느 날 초림은 윤씨 가문의 졸개들에게 납치당합니다. 그들은 소월을 유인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초림은 무자비한 폭행과 협박을 받지만 단 한마디도 입을 열지 않습니다. 겨우 12살. 그 나이에 이토록 강인할 수 있다니. 소월은 통곡하고 진복은 분노로 미쳐버릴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초림의 조용한 희생은 그들을 마지막 결단으로 이끕니다. 황금 연꽃 보석이 숨겨진 동굴로 향하는 길. 그곳에서 그들은 전설의 보물뿐만 아니라 초림의 아버지 조관이 죽기 전 남긴 일기, 편지, 유서 등 결정적인 증거들을 찾아냅니다. 피로 얼룩진 천조각, 찢겨진 고문 기록, 모두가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이 자료들은 조관의 오랜 친구였던 청렴한 조정관리의 도움으로 조정에 전달되고 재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재판이 다시 열리고 조관의 명예는 회복되며 윤씨 가문은 처벌을 받습니다. 그 중심 인물들은 목숨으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러나 가장 소중한 보상은 조정의 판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래였습니다. 새로운 삶이었습니다.
초림은 그 관리의 양자로 입양되어 공부를 시작합니다. 쓰레기와 동정에 의존하던 소년은 이제 먹을 갈고 붓을 들며 언젠가 백성을 위한 관리가 되겠다는 꿈을 꿉니다. 진복과 소월은 과거를 내려놓고 외진 시골로 가서 집을 짓고 채소를 기르며 조용히 살아갑니다. 화려한 옷도 궁궐도 없습니다. 오직 서로를 바라보는 아침 눈빛과 아이들의 웃음소리뿐. 그들의 사랑은 신분, 편견, 증오를 모두 뛰어넘었습니다. 맹세도 서약도 필요 없었습니다. 함께 걸어온 여정, 남겨진 상처들, 서로를 위한 희생이 이미 모든 것을 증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고대 보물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마음에 숨겨진 진정한 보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서로 다른 삶의 조각, 아가씨, 거지, 사냥꾼, 이 하나의 진짜 가족을 만들었습니다. 보물 지도가 가리킨 곳은 황금이 아니라 진실과 정의였습니다. 한 아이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고 많은 이들의 길을 밝혀주었습니다. 그리고 끝내 사랑, 결코 가능하지 않다고 여겨졌던 사랑, 이 바로 그 모든 여정 끝에서 그들이 발견한 가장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지나온 빛, 정의, 희생, 그리고 장벽을 뛰어넘는 사랑의 이야기. 이 세상에는 묻혀진 진실이 있고 감춰진 고통이 있으며 결코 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사랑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억울함과 불의의 재 속에서도 항상 빛은 존재합니다. 작지만 한 사람의 인생을 비출 만큼 충분한 빛이죠. 소월, 초림, 진복의 이야기는 단순한 보물을 찾는 여정이 아니라 정의를 되찾고 인간의 양심을 깨우며 잔혹한 계급 사회에서 진정한 사랑을 재정의하는 여정입니다. 소월은 귀족 가문의 아가씨로 상류층의 엄격한 규율 속에서 자랐습니다. 여성은 실수할 수 없고 결코 옳을 수 없는 곳에서 말이죠. 단 한 번의 실수, 한마디 소문, 읽지 않은 편지 하나로 그녀는 시댁에서 쫓겨나고 음탕한 떠돌이개라는 모욕을 받았습니다. 아무도 조사하지 않았고 그녀에게 한마디 묻지도 않았습니다. 편견과 권력 앞에서 진실은 아무런 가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절망 대신 소월은 일어섰고 진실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순간 그녀는 이전에 결코 접하지 못했던 자유와 내면의 각성을 발견했습니다. 고통 속에서 그녀는 전혀 관련 없을 것 같은 두 사람을 만났습니다. 영리한 거지 소년과 깊은 숲속에 사는 가난한 사냥꾼. 세 사람, 세 운명, 세 계층이지만 하나의 여정. 그 여정은 금을 찾기 위한 것이 아니라 빼앗긴 것들을 되찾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쓴 아버지의 명예, 정의에 대한 믿음, 그리고 무엇보다 이 거짓으로 가득한 세상에서도 진정성과 사랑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믿음.
전설의 보물인 황보옥은 단순히 사고팔 수 있는 물건이 아니라 정의와 희망의 상징입니다. 그것은 과거의 사건을 뒤집을 단서를 담고 있으며 윤 가문이 단순한 누명 씌우기의 범인이 아니라 무고한 사람들의 생명과 명예를 짓밟는 폭력적인 권력의 상징임을 증명합니다. 초림의 이야기는 사회에 대한 고통스러운 경고입니다. 부모 없는 아이가 가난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어른들에게 길을 비추는 빛이 됩니다. 악의 하수인과 맞서 싸우고 매질과 고통을 감수하며 두 소중한 사람을 보호하려는 그의 희생은 용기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상류층이 더 이상 도덕을 지키지 않을 때 때로는 거리의 아이가 우리에게 명예와 인간애가 무엇인지 가르쳐 줍니다. 소월과 진복의 사랑은 허황된 낭만이나 공허한 약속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난의 발걸음 하나하나, 죽을 뻔한 순간들, 침묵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이해하는 순간들을 통해 쌓아졌습니다. 계급 차이, 지위, 사회적 편견 모두가 장벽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당신이 누구인지 묻지 않습니다. 어떻게 사랑했는지, 함께 모든 것을 극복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묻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해냈습니다. 신분도 화려한 결혼식도 필요 없이 그들은 눈빛과 행동으로 서로를 선택했습니다. 고통을 함께 지나며 생사의 갈림길에서 서로를 선택했습니다. 윤 가문은 타락하고 잔혹한 지배계층의 상징으로 결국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진실이 드러나자 그들은 더 이상 돈이나 권력, 명예로 숨길 수 없었습니다. 정의는 늦게라도 결국 도달합니다. 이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아무도 영원히 진실을 숨길 수 없으며 어떤 악인도 하늘의 그물망을 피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후 이야기는 복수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재탄생입니다. 초림은 떨어진 밥알과 경멸의 시선 속에서 살았지만 이제는 학교에 다니고 정직한 관료에게 입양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시장에서 주워 먹는 아이가 아니라 사회를 변화시키는 꿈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고통을 잊지 않지만 증오에 빠지지도 않습니다. 바로 그 용서의 마음이 그의 미래를 어떤 보석보다도 밝게 만듭니다. 진복과 소월, 서로 다른 두 세계에서 온 두 사람은 평화로운 시골 마을에서 소박한 삶을 선택합니다. 그들은 나무를 심고 닭을 키우며 마을 아이들에게 공부를 가르칩니다. 아무도 그녀가 귀족 아가씨였다는 것을 모르고 아무도 그를 깊은 숲의 사냥꾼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남편, 아내, 친절한 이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행복한 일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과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가장 작은 것들 속에 살아 있습니다. 소박하지만 웃음이 가득한 식사, 함께 걷는 오후, 큰 폭풍 속에서도 놓지 않는 손.
소월, 초림, 진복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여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고한 사람들이 짓밟히고 여성들이 목소리를 낼 권리가 없으며 진실이 명예에 의해 숨겨지는 봉건 사회의 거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여전히 희망이 있고 여전히 선한 사람들이 있으며 여전히 모든 것을 뛰어넘는 진정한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로서 깊은 숲속에서 보물을 찾거나 과거의 사건을 뒤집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친절하게 사는 법을 배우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이해하기 전에는 판단하지 않으며 손해를 보더라도 정의의 편에서는 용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때때로 정의는 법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출신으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희생, 이해, 그리고 동행으로 측정됩니다. 소월이 마지막으로 옛집을 떠날 때의 눈빛을 기억하세요. 원망도 무너짐도 없이 자신을 찾은 여성의 눈빛이었습니다. 초림이 처음으로 책상 앞에 앉았을 때의 순수한 목소리를 기억하세요. 순수하지만 희망으로 가득 찬 목소리였습니다. 그리고 진복이 결코 닿을 수 없을 것이라 생각했던 여인의 손을 꽉 잡은 거친 손을 기억하세요. 그것이 정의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것이 새로운 삶입니다. 금이나 은으로 지어진 것이 아니라 진실, 선함, 그리고 용기로 지어진 삶입니다. 황보옥은 하늘과 땅의 보물입니다. 그러나 희생과 사랑을 아는 사람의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보물입니다.